신용이나 미수를 안 써도 깡통이 되는 계좌는 요즘 같은 장세에서 시작됩니다. 잘 들어보시고 내가 지금 깡통 계좌로 가는 길을 가고 있지는 않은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ACE입니다. 어, 오늘은 깡통 계좌가 어떻게 만들어지는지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나는 신용 미수도 안 썼는데 내 얘기는 아니겠지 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잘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어, 주식 투자에 실패하면 흔히 우리는 주식하다가 깡통 찼다라고 표현을 하죠. 깡통을 찬다는 것은 빈털터리가 된다는 일종의 관용 어구인데요. 어, 그런데 주식을 하는 여러분들 주변에서 실제로 주식하다가 깡통 찬 사람들 보셨나요? 돈을 어느 정도 잃은 사람은 봤지만 완전히 다 날린, 소위 이제 깡통 찬 사람은 주식 커뮤니티나 유튜버 또 몇 다리 건너서 드러나 봤지 실제로 만나기는 어렵죠. 혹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하기도 합니다. 주식에는 하한가가 삼십 퍼센트로 제한되어 있고 몰빵한 다음에 하한가를 두 번 맞아도 마이너스 육십 퍼센트인데 깡통을 차는 게 더 어려운 거 아니냐 이렇게 말하기도 해요. 뭐 맞습니다. 솔직히 주식이 도박도 아니고, 어, 투자한 종목이 상장 폐지가 되지 않는 한 웬만큼 위험하게 하지 않고는 한 번에 깡통 찰 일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의외로 아주 서서히 깡통 계좌로 진행되어가는 깡통 테크트리는 바로 요즘과 같은 장세에서 시작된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오늘은 신용 미수를 사용하지 않는 평범한 개인 투자자의 계좌가 점점 깡통으로 진행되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먼저 이해하기 쉽게 A라는 사람이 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 어, A는 주식에 대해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작년부터 주변 사람들이 주식으로 돈을 많이 벌었다는 소리를 듣게 돼요. 그래서 이대로는 나만 뒤처질지 모르겠다라는 조바심과 두려움이 들어서 어, 주식 공부를 조금 하고 투자금 천만 원을 들고 주식시장에 뛰어들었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안전한 투자를 지향하는 이 A는 급등주나 테마주 매매를 안 하고 나름 실적이 튼튼한 종목들을 공부해서 매수합니다. 그런데 시장에 조정이 찾아왔어요. 시장이 좋다라고 해서 주식시장에 들어왔는데 생각지도 못했던 조정이 찾아온 것이죠. 보통 시장이 한 십 퍼센트 정도 종합지수가 조정이 오면 개별 종목들은 기본적으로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는 빠집니다. 그게 정상이에요. 시장이 빠질 때 내 종목은 더 빠지는데 시장이 오를 때, 반등이 나올 때 내 종목은 찔끔 오르는 날이 반복이 되게 됩니다. 보통 이렇게 기간 조정과 가격 조정이 한번 오면 아무리 실적이 좋은 종목이라도 같이 내려와요. 답이 없습니다. 보통 계좌가 마이너스 십오에서 이십 퍼센트 수준까지 내려가게 됩니다.
시장에 십 퍼센트 조정이 왔는데 업종 자체가 시장과 역행하는 업종은 굉장히 드물어요. 물론 있기는 한데 특이한 경우죠. 어, 여러분들이 평소에 관심을 안 갖는 섹터일 확률이 높습니다. 이번에 예를 들어볼까요? 이월 중순부터 시장은 계속 하락했죠. 어, 그때 올라갔던 업종이 어딘가요? 경기 민감주라고 해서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화학이라든지 뭐 조선, 철강, 정유 이런 업종들이죠. 평소에 이렇게 인기가 많은 업종이 아니에요. 개인 투자자들이 잘 관심을 갖는 업종이 아닙니다. 어, 또 이렇게 시장이 빠질 때 오히려 더 급등하고 오르는 섹터가 있습니다. 바로, 어, 테마주이죠. 이번에도 이월 말부터, 어, 삼월 초에 시장은 큰 조정을 받았는데 급등하는 종목들 한번 잘 보세요. 전부 테마주입니다. 어떤 테마주가 있었죠? 미국 다우에 상장한다고 하는 쿠팡 관련주들 엄청난 급등이 나왔죠. 또 최근에는 삼성출판사도, 어, 아기상어로 유명한 삼성출판사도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소식이 전해지면서 며칠간 급등을 했었죠. 근데 사실 삼성출판사가 나스닥에 상장한다는 이야기는 뭐 루머라고 봐야죠. 이번에 처음 나온 이야기가 아닌데 뭐 사실이 확인된 게 없으니까 뭐 일단은 루머라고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또 이번 주에 뭐 윤석열 총장이, 어, 총장직에서 사퇴를 하면서 정치 테마주들이 또 크게 들썩였습니다. 어, 그리고 또 최근에 핫했던 테마가 이제 메타버스 관련주들이죠. 뭐 선익 시스템 또는 한빛소프트가 이제 대상 역할을 하고 있는데 이 메타버스의 글로벌 시장이, 어, 굉장히 큽니다. 의외로. 그래서 뭐 최근에 이제 네이버라든지 또 제페토죠. 어, 빅히트 같은 회사들이, 어, 주목을 하고 있는 분야이기 때문에 이 메타버스 테마주들도, 어, 당분간 더 시장의 주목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아무튼 이 A라는 투자자는 주식 공부를 좀 하긴 했는데 이런 시장 하락을 직접 경험해 본 것은 처음이거든요. 불안하죠, 당연히. 그래서 천만 원으로 투자를 시작했는데 뭐 시작하자마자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가 된 거니까 계좌에 찍힌 잔고는 이제 팔백만 원이죠. 물론 아직 확정 손실은 아닙니다. 어, 아직 손절한 건 아니니까요. 그래서 이제 이를 악물고 버티는 것이죠. 가격 조정이 어느 정도 끝났는데 이제 시장이 반등이 나올 줄 알았더니 뭐 기간 조정이 온다라고 한번 해봅시다. 오르는 듯 하더니 내리고 또 내리는 듯 하더니 또 오르고 이렇게 반복하면서 옆으로 횡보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 이제 이 A는 버티고 버티다 인내심에 한계가 오기 시작합니다. 내 종목들은 실적도 좋고 주식 방송이나 유튜버나 또는 뭐 증권가 리포트에서도 다 좋다고 하는데 이게 좀처럼 오를 기미가 안 보이고 막 마이너스 이십오 퍼센트까지 가버리게 되니까 이제 겁이 나기 시작해요. 그리고 종목 토론방 같은 데 가면 뭐 슬슬 뭐 개잡주라느니 뭐 희망이 없다느니 뭐 이렇게 욕하는 사람들이 눈에 많이 띄게 되죠. 본전이 안 오면 어쩌나 하는 불안감도 이때부터 서서히 스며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이제 인내심의 한계가 온 거죠. 잘 참고 그동안 버텼는데 옆에서 누가 무슨 테마주로 상한가 먹었다 그러고 뭐 계좌가 뭐 역전됐다 이런 소리가 들리고, 뭐 또 누구는 손절했다는 소리도 들리고, 누구는 뭐 이제 한국 주식 접고 미국 주식이나 비트코인으로 넘어간다더라 뭐 이런 소리까지 들리니까 더 조급하면서 어, 심리적으로 못 버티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A가 어떻게 하냐, 뭘 하느냐, 거기서 들고 있던 그 실적 좋은 종목들을 손절하기 시작해요. 조금씩 조금씩 덜어내든지 그냥 그래 다시 새로운 마음으로 시작하자 하면서 잘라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테마주 매매를 시작하게 돼요. 이제 여기서부터 문제가 시작되는데, 잘 참고 버틴 건데 더 이상 인내력이 한계가 온 거죠. 손절을 쳤기 때문에 이제는 확정 손실, 실현 손익에 마이너스가 찍힌 것입니다. 시장의 조정이 찾아오면 자신의 원칙을 비교적 잘 지켜오던 사람들도 흔들려요. 시장 경험이 많이 없는 분들일수록 그렇습니다. 그럼 보세요. 이 사람이 버티고 버티다가 실적주에서 테마주로 갈아탄 거잖아요. 그 이야기는 바꿔 말하면 시장이 많이 내려왔다는 의미고, 또 그 이야기는 바꿔 말하면 테마주는 이미 많이 올라갔다는 의미입니다. 근데 더 이상 못 버티고 실적주를 팔고 테마주를 매매를 들어가면 흔히 말하는 엇박자 매매가 시작된 거예요. 저점에서 매도하고 테마주는 고점에서 매수하게 된 것이죠. 이제 이때가 시장의 저점일 확률이 굉장히 커요. 이게 되게 아이러니하고 또 머피의 법칙 같은데, 이 A라는 투자자가 실적주를 팔고 테마주 매매를 시작하기 시작할 때, 어, 테마주 매매를 시작할 때쯤부터 이상하게 꼭 시장에 반등이 나옵니다. 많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런 경험담을 이야기해요. 내가 팔았더니 반등 나오더라. 내가 샀더니 고점이더라. 이런 이야기들 말이죠. 개인 투자자들이 느끼는 심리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제가 예전에 산업주와 테마주 매매 영상에서도 언급한 적이 있는데, 시장이 안 좋을 때는 각종 희한한 테마들이 다 생깁니다. 그러다가 시장에 반등이 나오기 시작하면요, 그 테마주들 거의 다 소멸하게 돼요. 거의 다 시장에 주목을 못 받고 하락을 하게 됩니다. 시장이 반등이 나올 때 실적 좋은 종목들은 어, 세게 올라오게 되는데 테마주들은 그냥 내려 꽂습니다. 물론 시장이 막 엄청 좋으면 테마주나 실적주나 다 같이 올라갈 수도 있지만 어, 그런 일은 사실 많이 나오는 경우는 아니거든요. 실적주와 테마주가 같이 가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테마주는 거의 인버스 성격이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자, 그러면 이 A라는 투자자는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실적주 손절 한번 쳤죠. 그러면 칠팔백만 원 남았다고 쳐봅시다. 칠팔백만 원 남은 투자금으로 새롭게 다시 시작하자 하면서 테마주 매매 시작했죠. 근데 그때가 테마주 고점일 확률이 아주 높다고 했어요.
테마주 들어가는 순간 무섭게 내려 꽂습니다. 테마주는 내려갈 때도 찔끔찔끔 안 내려가요. 그냥 시원하게 내려 꽂습니다. 애초에 승률이 떨어지는 매매를 시작하게 된 것이었죠. 그러면 이제 칠팔백 남은 투자금이 어떻게 될까요? 거기서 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순식간에 찍히게 돼버립니다. 그리고 더 열받는 건 뭐냐면 이 사람이 도저히 못 참겠다고 손절한 종목들 있죠. 그 종목들은 어느샌가 야금야금 올라서 거의 본전 부근까지 가게 돼 있어요. 그럼 그냥 가만히 들고 있으면 이 사람은 뭐 본전이나 수익까지는 아니더라도 계좌가 어느 정도 천만 원 가까이 복구가 되어 있, 있게 되는데, 이 사람은 괜히 손절치고 해서 한 뭐 이십, 삼십 퍼센트 날리고 또 테마주까지 들어가서 또 거기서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추가로 날리면 이미 계좌는 한 칠백만 원 이하, 육백만 원 선까지 기본적으로 내려가게 됩니다. 이게 안 그럴 것 같죠? 근데 정말 이렇게 돼요. 이게 바로 이제 엇박자 매매라는 건데, 이렇게 한번 엇박자 나기 시작하면 최소 마이너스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는 기본으로 까이게 돼 있습니다. 이렇게 엇박자 매매를 한번 경험해 보신 분들은 제가 지금 무슨 얘기를 하는지 아마 다 아실 거예요. 안 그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드시겠지만 시장의 조정이 세게 나오면 어, 이런 계좌가 엄청나게 많이 속출합니다. 그리고 이런 경험을 많이들 토로하세요. 이렇게 엇박자 매매 한번 하게 되면 첫 번째는 계좌가 일단 박살이 나고요. 두 번째 더 심각한 문제는 멘탈이 박살이 납니다. 보수적으로 다, 어, 보수적으로 잡아서 이렇게 엇박자 매매가 한번 나면 한 삼, 사십 퍼센트는 계좌가 까이거든요. 그럼 아까 A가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뭐 한 사십 퍼센트 까여서 한 육백만 원 남았다고 해봅시다. 어, 이 금액은 뭐 예를 든 거죠. 뭐 칠백만 원이 남았을 수도 있고 뭐 오백만 원이 남았을 수도 있는데 아무튼 엇박자 매매 한 번으로 큰 손실이 난 거죠. 계산하기 쉽게 그냥 반토막 났다고 해볼게요. 한 오백만 원이 남았다고 해봅시다. 그럼 여기서 이게 또 수익률의 함정이라는 게 있는데 처음 투자금이 일천만 원이었으니까 이 사람은 지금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의 손실이 기록된 거잖아요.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 그러면 이제 사람들이 여기서 아, 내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니까 플러스 오십 퍼센트 먹으면 이제 본전이 오겠지, 이렇게 쉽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절대 안 옵니다. 왜냐? 오백만 원에서 플러스 오십 퍼센트를 먹으면 어떻게 되는 거죠? 칠백오십만 원이에요. 주식을 얼마 안 한 분들은 이런 단순한 계산도 막 헷갈려 합니다. 내가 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손실을 봤다가 다른 종목으로 삼십 퍼센트 수익 보면 본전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렇지가 않죠. 왜냐? 단순 계산이잖아요. 백, 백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손실하면, 손절하면 칠십만 원이 되고 칠십만 원에서 삼십 퍼센트 수익 내면 구십일만 원이 돼요. 구십만, 구만 원이 비게 됩니다. 본전이 안 와요. 그러니까 천만 원으로 시작해서 반토막이 나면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남은 사람이 다시 본전으로 가려면 백 퍼센트의 수익을 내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상황에서는 엄청 이성적으로 판단하고 자아성찰을 통해서 어, 내가 다시 실적주 매매에서 천천히 느긋하게 아주 여유롭게 본전 복구하고 수익 내야겠다. 이렇게 멘탈을 잡을 수 있을까요? 이건 거의 뭐 보살급 멘탈 아니면 그렇게 안 됩니다. 그렇게 못해요. 왜냐? 원금 생각이 나기 때문에 그래요. 본전 생각이 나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원래 있던 원칙대로 매매하기가 힘들어집니다. 왜냐? 나는 오십 퍼센트 손실을 봤지만 앞으로 백 퍼센트 수익을 내야 본전이다라는 이 조급함이 생기게 되거든요. 멘탈이 이미 나가서 돌아오기가 어려워요. 다시 또 테마주에 도전해서 한 방에 원금 복구를 노리게 될 확률이 아주 높습니다. 근데 이미 뭐 평정심이 무너지고 멘탈이 무너졌기 때문에 계속 좀 손실이 커지면서 원금이 점점 줄어들 확률이 대단히 높아요. 여기서 이제 많은 분들이 또 한 번 잘못된 선택을 하는데 무슨 선택을 할까요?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런 상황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어떻게 하냐? 주식판을 떠나는 게 아니라 투자금을 늘립니다. 근데 사실 이때부터 또 이게 미스 판단이거든요. 판단 미스인데, 음, 이때부터는 사실 밑빠진 독에 물 붓는 형식입니다. 어, 이때 투자금을 늘리는 분들은 손실이 더 커질 확률이 아주 아주 높습니다. 왜냐하면 이미 말씀드렸죠. 멘탈이 나갔거든요. 멘탈이 흔들리거든요. 그리고 본전 생각이 나거든요. 시장에 대한 불안감, 불신감이 자리 잡게 되고요. 그러면 수익은 짧게, 그 다음 손절은 길게 하게 됩니다. 주식은 정말 멘탈 게임인 거 경험해 보신 분들은 다 아시잖아요. 기술도 기술이지만 정말 중요한 게 멘탈인데 그 멘탈이 무너지고 마음은 조급하니 뭐 그 뒤의 결과는 뭐 뻔히 보이는 것이죠. 원금이 점점 적어진 투자자들, 어, 본인의 매매에 실패한 투자자들의 마지막 테크 트리는 어, 인버스나 곱버스 같은 상품들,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최악은 신용이나 미수를 써서 이제 건널 수 없는 강을 건넌다든지, 그 다음 뭐 거의 주식의 이제 막장이죠. 이제 뭐 선물 옵션 같은 파생 상품까지 써서 파생 상품에 참여해서 원금 다 까먹는 이제 그 가게 테크 트리로 가게 돼요. 이러면 진짜 이제 계좌가 소위 말하는 깡통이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암울한 스토리의 시작이 어디일까요? 요즘 같은 조정장에 현재 장세에 대한 판단을 잘못 내린 그 선택 한 번, 실적주를 손절하고 테마주를 매매하겠다라는 그 잘못된 한 번의 선택이 이런 과정을 어, 불러오게 되는 것이죠. 물론 약간 좀 과, 과하게 표현한 부분도 있고 또 극단적으로 표현한 부분도 있지만 이런 과정을 겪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월 말부터 최근까지의 조정이 어떤 분들은 굉장히 힘들다, 주식 어렵다 말씀들 많이 하시고, 또 언론에서도 뭐 동학개미가 힘을 잃었다는 둥, 뭐 시장의 조정이 길어질 것이라는 둥, 뭐 부정적인 말들, 뭐 코스피 거품설까지 다시 나오면서 불안감을 조성하는 말들이 많이 보여요. 근데 여러분, 냉정하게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시장이 엄청 하락한 것 같지만 코스닥 최고점과 지금 자리를 놓고 봐도 십 퍼센트도 안 빠졌습니다. 이 정도 하락률은 그렇게 큰 조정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주식하다 보면 흔히 나올 수 있는 조정입니다. 작년 팔월 달에도 시장은 구 점 오 퍼센트대의 조정이 나왔었고, 구월 달에도 십일 퍼센트대의 조정이 나왔었고, 시월 달에는 십이 퍼센트 이상의 조정이 나왔어요. 그때도 사람들이 뭐 우리나라 주식시장 끝났다, 거품이다, 하락이다, 뭐 이렇게 말들 많았거든요. 근데 여러분, 그때 얼마나 힘들었는지 잘 기억나시나요? 불과 몇 개월 전이었는데 아마도 잘 기억이 안 나실 겁니다. 왜냐하면 그 뒤로 십일월부터 삼 개월 동안 시장이 엄청나게 상승을 했거든요. 막 올라가니까 지난 힘든 기억들, 조정들이 다 싹 잊혀져요. 주식시장이 원래 그렇습니다. 지금 이월 중순부터 대략 코스닥이 약 한 칠 퍼센트의 조정이 나왔거든요. 이거 사실 별거 아니에요. 우리나라 시장 잘 버티고 있는 편입니다. 이 정도 조정에 막 죽겠다 싶고 뭐 주식 어렵다, 뭐 시장이 거지 같다, 연기금 나쁜 놈들 막 이러면서 욕하실 필요 없어요. 주식시장은 원래 이런 조정이 빈번하게 나옵니다. 그리고 지나고 나면 아, 그랬었나? 별거 아닌 것으로 여기게 되거든요. 그러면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느냐? 어, 만약에 시장이 더 하락할 것이다 또는 대세 하락 구간으로 접어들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라면 뭐 지금이라도 들고 있는 주식 다 팔아서 인버스를 매수하든 아니면 뭐 풋옵션을 매수하든 테마주 매매에 뛰어들든 해야겠죠. 근데 그 한 번의 선택이 잘 맞으면 수익을 낼 수도 있지만 앞에서 설명한 깡통 계좌의 출발이 될 수도 있다라는 것이죠. 엇박자 매매 말이에요. 만약 다음 주 초에 여러분들이 계좌에 들어있는 실적 좋고 튼튼한 종목들 못 버티고 다 손절한 다음에 테마주 매매를 한번 한다고 가정해 봅시다. 근데 다음 주 지나서 이제 시장에 반등이 나오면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들이 매수했던 테마주들 다 급락 나오고 손절했던 종목들이 다시 올라가는 장세가 연출이 될 거예요. 이게 엇박자 매매거든요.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돌아올 수 없는 강을 건너는 첫걸음이 되는 것이죠. 왜냐하면 거기서 다시 또 테마주를 손절하고 내가 예전에 손절했던 그 튼튼한 종목들을 다시 매수한다? 이런 어리석은 매매가 어디 있나요? 그래서 사람은 그런 선택을 잘 못하게 됩니다.
일단 첫째는 시장에 대한 정확한 분석과 판단이 있어야겠죠. 여기서 시장이 상승을 더할 것인가 아니면 대세 하락 내지는 뭐 긴 횡보 기간의 조정을 거칠 것인가를 판단해야 합니다. 저는 예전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시장이 더 갈 것이라고 보고 있어요. 어, 일단 올해 말까지 길게 보면 내년 상반기까지는 시장이 좋을 것이라고 전망을 합니다. 저와 같은 생각이신 분들은 지금은 손절을 하실 때가 아니죠. 설령 올해 주식시장이 안 좋다고 생각하신다고 할지라도 실적이 점점 좋아지고 업황이 점점 좋아지는 종목들은 가능하면 손절 안 하고 버티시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정말 아니다 싶은 종목 한두 개, 뭐 그 정도는 손절하고 테마주 매매하시는 것 괜찮죠. 근데 좋은 종목 손절치고 테마주 매매로 비중을 실으면 그건 최악의 선택이라는 것을 기억하셔야 해요. 만약에 현금의 비중이 더 있으시다면 지금은 테마주 매매에 따라가실 게 아니라 평소에 사고 싶었지만 종목이 너무 올라서 못 산 것들 있죠. 음, 바겐세일 구간이라고 생각하시고 그런 종목들을 분할로 매수 관점으로 접근하시는 것이 훨씬 현명한 판단입니다. 뭐 그러다가 시장이 더 빠지면 어떻게 하냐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맞습니다. 뭐 시장이 더 빠질 수 있는 거죠. 뭐 그건 아무도 모르니까요. 그런데 더 내려올 때를 대비해서 어느 정도의 손절 구간은 잡아야겠지만 이미 시장이 어느 정도 조정을 받은 모습이에요. 여기서 기술적으로 보아도 시장이 완전히 추세가 무너져서 더 하락할 확률보다는 반등해서 올라갈 확률이 높고요. 증시 주변의 환경들이나 국내 주식시장의 펀더멘탈을 봐도 저는 더 상승할 여력이 많다라고 판단을 합니다. 만약에 주식시장이 무너지면 저는 여기서 아주 큰 손실을 보겠죠. 뭐 시장 예측에 실패한 수업료를 지불하게 되는 것인데 그래도 깡통을 차는 정도의 손실을 보지는 않습니다. 시장에 이렇게 조정이 나올수록 뭐 에이치티에스 끄고 주식창 닫고 아예 안 본다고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이럴 때일수록 시장을 한번 잘 눈여겨보세요. 시장이 하락할 때 어떤 섹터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잘 체크해 보시고요. 어, 금요일 같은 경우 시장이 오전에 크게 밀리다가 오후에는 반등이 나오면서 하락폭을 거의 메웠잖아요. 그때 어떤 섹터가 제일 세게 힘이 있게 올라왔는지 등도 체크를 해보셔야 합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반등이 나올 때 테마주들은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꼭 체크를 해보시고요. 마지막으로 정리를 해보면 어, 여러분들이 들고 계신 종목이 실적도 튼튼하고 기본적으로 괜찮은 회사라면 이런 시장일수록 매도하고 테마주 매매로 넘어가고 싶은 유혹이 들더라도 버티셔야 한다는 게 중요합니다. 실적이 튼튼한 종목들, 업황이 좋은 종목들은 언제 그랬냐는 듯 또 슬그머니 올라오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주식시장에 조정이 온다고 막 스트레스 받고 짜증내고 신경 쓰고 그러지 마시고요. 그냥 편하게 생각하세요. 막 다급하게 대응할 필요 없습니다.
냉정하게 판단해서 엇박자 매매를 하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아시겠죠? 테마주 매매가 짜릿하고 빨리 돈을 벌 수 있을 것 같고 재밌는 것 같지만 그게 막상 해보면 그렇게 안 됩니다. 실적주 손절하고 어설프게 테마주 매매를 하는 게 매우 위험하고 잘못된 판단일 수 있다는 것을 잊지 마시고요. 제가 오늘 했던 말들이 굉장히 올드한 것 같고 고리타분한 이야기 같을 수 있겠지만 정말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어, 주식 편안한 마음으로 안전하게 오래 하고 싶으시다면 잘 생각해 보셔야 해요. 요즘 유튜버나 아니면 다른 채널들을 통해서 급등주 매매, 단타 매매가 굉장히 유행이고 또 잘하는 고수님들이 계신 것으로 아는데 어, 그것은 또 다른 영역입니다. 여러분들이 뭐 하루 이틀, 한 달, 두 달 연습한다고 도달할 수 있는 영역이 절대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섣부르게 무언가를 하려고 하신다면 그게 더 위험한 판단일 수도 있다라는 것을 명심하시면서 지금 시장의 그 분위기를 잘 보시면서 잘 견뎌내시기 바래요. 그리고 냉정하게 잘 생각해서 판단하시길 바랍니다. 뭐 이런 조정 아무것도 아니다 라고 마음 편하게 생각하시면서 주식하셔야 오래 하실 수 있어요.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